안녕하세요. 경제통통 희망팡팡 윤희숙입니다. 오늘은 또 굉장히 심란한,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돼가고 있냐 이런 마음이 드는 그런 소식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오후 국회 본회의에서 한전공대 특별법이 통과됐습니다. 한전공대에서는 그동안 뭐 많은 얘기가 있었는데 오늘 뭐 완전히 확정이 된 거죠. 한전공대라 하면 문재인 대통령 대선 공약입니다. 전라도 나주 지역에다가 일조 육천억 정도의 돈을 들여서 에너지 특화 일류 공과대학을 만들겠다는 겁니다. 지금 당장은 뭐 부영건설 있지 않습니까? 그 부영건설이 하는 부영 골프장 사십만 평을 기부 체납하고 나머지 삼십오만 평에다가 뭐 자기네가 용도 변경을 신청해서 아파트를 짓고 뭐 이런 계획이 쫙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건 뭐 개발 수익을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복잡한 문제들이 아직 남아 있는데 어쨌든 사십만 명 기부 체납 받아서 일조 육천억을 주로 한전 그리고 에너지 회사들한테 기-, 저 출연금 받고 그다음에 지자체로부터 돈을 받아서 어, 이렇게 학교를 만든다. 그리고 내년 대선 전에 삼월에 개교를 목표로 지금 열심히 속도를 내겠다. 이런 계획입니다. 제일 큰 문제로 지적돼 온 것은 이런 거죠. 학령 인구가 너무 많이 감소해서 지금 지방의 학교들이 다 무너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에너지 특화된 일류 공대를 만들겠다, 전라도 지역에. 이것은 별로 통하지가 않는 게 바로 옆에 광주에 광주과기원이라는 또 좋은 공대가 있지요. 그거에다가 카이스트 있고 대구과기대 있고 또 울산과기대도 있고 포항공대도 있고 이런 그 일류 공대들에 다 에너지 학과가 이미 마련돼 있거든요. 그러니 이게 지금 이 학교를 새로 만들어야 될 필요성에 대해서 사실은 인정하는 사람들이 국가적으로 별로 없었습니다. 지금 다 지방에 있는 학교들이 망해가는데 전체 교육 시스템 안에서 이것을 어떻게 정당화할 것이냐, 정당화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죠. 그러면 두 번째, 이게 지금 이 재원이 우리 전기요금으로 주로 나갑니다. 왜 전기요금으로 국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별로 동의한 적도 없는데, 제대로 논의된 적도 없는데, 전기요금, 전력회사, 한전 자회사들, 그리고 뭐 지자체 공공기관 이런 돈을 합쳐서 일조 육천억, 그중에 일조 원을 한전이 어, 지금 내게 돼 있습니다. 그런데 한전이 어느 정도냐, 지금? 지금 부채가 백삼십이조. 그리고, 어, 앞으로 전기요금 당장 선거 끝나면 오르게 돼 있죠. 왜냐하면 지금 신재생 에너지 비중도 높아지고 또 뭐 저 탄소 제로 이런 것 때문에 앞으로 에너지 비용은 계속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. 지금 당장 우리 가, 가정들은 지금 전기요금이 얼마나 오르게 될지 지금 굉장히 좀, 어, 좀 불안한 상황인데, 이 전기요금 거둔 걸 가지고 이 국가적으로 왜 필요한지 모르겠는 학교를 만들겠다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논란이 있었던 이슈입니다.
그런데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은 이런 큰 이슈보다 좀 상위에 있는 이슈입니다. 뭐냐면 그동안 이런 걱정들이 많았단 말이죠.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 대선 공약이다, 호남 지역의 문재인 대학이다, 뭐 이런 그 얘기들이 쭉 오가는 가운데 한 번도 이런 걱정과 비난에 대해서 제대로 국가가 대답을 한 적이 없다는 거죠. 대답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또 반론이 있고 이렇게 해서 사회적인 공감대가 만들어지는 거지 않습니까? 그런데 지금 겉으로 봤을 때는 내년 대선을 표적으로 해서 나주 지역에 좋은 공대를 하나 만들어서 표를 얻겠다. 이 얘기만 하는 거지, 이거 가지고 뭔가 우리나라 전체 교육 시스템 속에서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이며 이것은 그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이며 이런 얘기 전혀 없이 이걸 피해가기 위해서 교육부는 살짝 빼놓고 그 다음에 이것을 한전돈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. 이것이 원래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다음에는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안에서 이것에 대해서 얘기했었습니다. 얘기를 하다 보니 이게 점점 안 되거든요. 교육적으로 도대체 정당화가 안 되니 이것을 어 그냥 에너지 그리고 한전, 한전의 비용, 전기요금 이렇게 간 거죠. 이게 제가 지금 굉장히 화가 나는 것은 뭐냐면 어떤 국가적인 일에 있어서 서로 얘기를 하고 비판이 있으면 거기에 반응을 하고 생각을 해보고 그래서 더 좋은 안으로 가고 이런 게 굉장히 합리적인 과정인데 지금 이 문재인 정부는 모든 얘기를 다 못 들었음 이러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나는 호남표가 중요함, 집토끼가 중요함 이런 거거든요. 그러면 이것은 국민 통합을 위해서 매우 좋지 않지요. 이것이 전체 국민들의 전기요금으로 들어가는 돈인데 왜 국가적으로 중요한지에 대한 아무런 설명이 없이 이렇게 강행을 하면 이것은 길게 봤을 때는 오히려 호남과 다른 지방을 사실은 갈라치기 하는 겁니다. 그리고 호남에 계신 분들이 지금 당장은 기분이 좋으실 수 있지만 나중에 좋은 학교가 생긴다. 그러지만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아, 이게 국가적으로 한 지역을 고립시키는 그런 악영향을 가져올 것 같아서 저는 크게 걱정이 됩니다.